두 번은 못하겠네요. 먼지까지 터니까.
인사청문회가 굉장히 무력화됐다고 생각하고요.
이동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종합적으로 법적인 검토를 진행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간사두분 월요일 10시 아니야?
아니
다시 말 얘기해줘.
건강하시죠?
괜찮아. 좀 낮은 게 있어야지. 고생하셨어요.
두 번은 못하겠네요. 먼지까지 터니까. <laughs> 예.
네, 후보자님 오늘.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인사청문회가 굉장히 무력화됐다고 생각하고요. 저희가 청문회를 하는 이유는 확보된 증거 그리고 확보된 자료를 통해서 검증을 하는 거거든요. 저희가 그냥 후보자하고 말대담하는 자리가 아니라, 그러나 자료도 하나도 주지 않고 있고 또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자료를 근거로 해서 질문을 해도 전혀 상반된 대답들을 하면서 우리가 확보한 자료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는 듯한 발언을 계속 하시고, 심지어는 검찰에서 수사 보고서를 쓴 그 기록마저도 신뢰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인사청문회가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러면 그 공지해 드린 대로 청문회 과정 속에서 진행했던 자료 제출 거부 행위, 그리고 학폭 문제와 관련한 담임 선생님과의 상반되는 진술, 그리고 배우자의 인사청탁 문제와 관련해서 그 자금의 전달자인 사람의 증언과 배치되는 내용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위증인지 아닌지 문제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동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자료 제출 거부 그리고 위증 등 문제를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법적인 검토를 진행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말씀드렸죠. 언론 사찰 문건 관련해서, 또 학폭 무마에 대해서, 인사청탁과 관련해서. 여기에 대해서 수사가 이루어져야 이동관 후보자의 말이 위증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판가름을 할 수 있을 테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후보자를 과연 임명하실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당장 이동관 후보자의 지명을 철회해야 됩니다. 언론 장악을 해도 이명박은 실패한 대통령이 됐습니다. 결국 구속까지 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